오늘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합니다. 또 자주 나오는 게스트죠. 예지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저는 딱 수업 마치고 도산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기 진짜 맛있어요. 보타르가라고. 여기 진짜 제가 유일하게 인정하는 몇 안 되는 양식집입니다. 여기가 가격대는 좀 있거든요. 기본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근데 그만큼 맛있어요. 자주는 못 오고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이렇게 오는 공간이긴 합니다. 왜 늦음? 유튜브 시작했잖아.
어, 맞아. 난 오늘 오빠 촬영 도움. 가벼운 거 먹자.
나 근데 먹고 싶은 게 하나 있긴 해.
음.
쭈꾸미 어때?
쭈꾸미?
그릴에 구운 활 쭈꾸미.
맛있겠다. 좋아, 좋아.
아침 먹었어?
나? 어, 지금 몇 시인데, 오빠? 1시 넘었는데 당연히 먹어야지.
너 아침 원래 먹나?
아, 당연하지. 다 맛있을 것 같아. 오빠 선호하는 거 있어? 파스타 뭐 좋아해?
나 약간 크림 말고.
아, 크림 말고.
어.
진짜 가리는 거 없어서.
뭐 다이어트 해?
라구 이런 거보다는. 아니, 아니. 요새 너무 기름진 거 많이 먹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laughs> 너무 집중하고 있어서 몰랐네.
어. <laughs> 이거랑요. 혹시 파스타 종류 중에 추천을 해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파스타 같은 경우는 세 가지가 가장 잘 나가시는데
네네.
오, 어란이랑.
보타르가 어란 파스타랑 감자로 만든 뇨끼랑
네.
음,
라자냐세요.
보타르가? 그때도 이거 먹었던 것 같긴 한데.
음.
이거 맛있긴 했던 것 같아요.
어, 나 어란 파스타 엄청 좋아해.
아, 그래?
쭈꾸미랑 보타르가 하나씩 드릴까요?
네네.
좋아요. 맛있겠다.
그러지. 여기 진짜 다 맛있어.
되게 뭔가 잘
어란은 지중해산 양재중 명인의 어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 음.
비주얼 대박. 맛있겠다. 이거 알바.
그니까 대박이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그러네.
응?
근데 이제 그걸 알겠어. 오빠가 집에서 촬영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
응.
막 스튜디오 안 빌려도 되고, 옷 막 싸고 빼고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응, 응. 장단점이 있지. 근데 난 브이로그가 어려워, 그래서.
음, 괜찮아. 나는 브이로그가 훨씬 쉬운데 편집이 3, 40시간 걸리니까.
응. 집에 있다 온 거야, 그러면?
나? 아니, 또 친구가 뭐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집 뒷동산에서 사진 찍어주고 왔어.
응. 응.
음.
너무 맛있어.
런던 어땠어?
너무 좋았어. 런던 그거 띄워주는 거야?
뭐, 아, 니거 조회수 먹으려고?
컨텐츠. 어, 코로 먹는 컨텐츠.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교수님 잘 먹었습니다.
어땠어? 맛?
맛있어.
맛있지?
어. 저희는 지금 60 seconds로 이동 중입니다.
가봤어?
아니?
너 근데 거기가 알지?
<laughs> 어, 알지, 알지. 궁금했어. 그래서.
거기가 나 쓰는 이불 브랜드 있거든.
이불이야? 매트리스 아니고?
매트릭스도 있고 이불도 있고.
이불도 있어?
어.
헉, 나 이불 바꾸고 싶은데.
나 이제 공간 이런 거 좋아하고 집 꾸미는 거 좋아하잖아. 근데 내가 마지막으로 투자한 카테고리가 이불이거든?
어, 그래. 이게 뭐야?
네.
달마시안?
원래 여기도 생각했었어. 여기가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원래 저기 가려다가 보타르가 간 거야.
그러게. 어어어어어.
아무튼 60 seconds
이불이 너무 좋아?
가격대가 좀 있긴 하거든.
어, 그건 알아.
나도 주변 지인분들이 추천해줘가지고 구매를 했던 곳인데 너무 만족도가 좋아서 이번에 또 도산에 올 겸 너도 관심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러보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가.
음, 음. 누워볼 수 있나요? 당연하지?
그것까진 모르겠어.
왜 그거 안 가봤어?
나 가봤지?
그러니까 누워볼 수 있겠지.
나도 눕지는 않았었어.
<laughs>
<laughs> 60 seconds 저기가 쇼룸이야.
오, 여기 생겼구나. 오, 오, 여기 있었구나. 어, 호리마트 센터. 입장하겠습니다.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라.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와, 짱이다.
네. 편안하게 막 둘러보시고 혹시 만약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누워볼 수는 없는 거죠?
아유, 다 누워보실 수 있어요.
아, 돼요? 아, 된대.
어, 그래.
네.
당연히 묻어봐야지.
다 편하게 좀 더 누워보실 수 있고요. 이쪽에 있는 하얀색 슬리퍼로 갈아 신어주시고 그냥 편안하게 누워보셔도 되세요.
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나 베개가, 나 일자목이 거북목이어서 집에 베개 6개 있거든?
응.
여기 다 불편해. 진짜 그래서 이제 사는 거를 멈추고 있어. 근데 어딘가 있지 않을까? 나한테 맞는 그런 걸?
그러지.
오, 되게 예쁘게 잘 돼 있다.
공간 예쁘지? 그래서 도산공원 놀러 오면은 이런 곳 구경하면 좋지.
오빠 이거 쓰는 건가? 클래식이하고 시베리안 써 뭐 써?
클래식일 거야. 나 이거 퀸 사이즈. 와, 공간 진짜 예쁘다.
너무 잘 돼 있다.
한번 슬쩍 앉아봐.
오, 그러네?
겁나 푹신하지?
응.
와, 이거 색깔 이쁘다. 이것도. 봄, 여름 이불 커버 해야 되는데.
약간 단단한 느낌이다.
자고 와.
오.
<laughs> 편안하지?
편하네. 응. 얘가 훨씬 푹신하다.
그래?
좋은데?
좋지.
응. 오, 이게 훨씬 내 스타일. 나는 단단한 거 별로 안 좋아해. 오빠 매트리스는 뭐야?
매트릭스는 여기 거 아닌데 나중에 여기 거 해가지고 매트릭스랑 침대 이렇게 해보려고 다.
어.
아, 나 근데 난 이게 너무 꽂혔어.
예뻐, 너무 컬러 맞아. 이렇게 신발을 갈아 신고.
아, 좋다.
어때, 느낌이?
좋은데 그냥.
예뻐.
이거 예쁘지?
응. 한번 물어볼까? 그 거북목에 일자목인 사람은 <laughs> 무슨 뭐가 좋냐고.
뭐? 한번 여쭤봐. <laughs> 뭐?
거북목 있는 분들은 뭐 좋아하세요?
네네.
일자목, 거북목.
보통 이제 푹신한 쿠션의 베개를 많이 선호하시긴 하시는데요.
네.
아무래도 조금 쫀쫀한 베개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여기 보면 슈퍼 메모리 베개솜이라고 해서 느낌이 좀 푹신한 것보다 지지력이 좋아서 이런 베개도 많이들 선호를 하세요.
어. 음.
네, 여기 저희 네, 네, 네.
오, 네, 알겠습니다. 어, 좋다. 오, 너무 좋은데?
어, 이불 덮고 자고 와.
어? 근데 진짜 이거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너무 좋아. 이게 얼마일까?
아, 그래? 봐봐, 가격 봐.
맞아.
76,000원.
아, 진짜. 근데 지금 매트리스도 너무 편해.
다음에 이제 넌 100 몇십.
이거 얼마야?
<laughs> 114? 합쳐서 120. 6개월 할부해.
너무 좋은데? 오빠는 베개 안 예민해. 난 진짜 너무 예민하거든.
그렇게 안 예민한 것 같아.
너무 좋다. 뭐가 다를까? 난 꼭 이런 게 궁금해.
이 브랜드가 진짜 잘한다니까?
나 이것도 갖고 싶어. 응. 아, 느낌이.
달라? 그건 좀 딱딱한 느낌인데?
근데 많이 차이는 없는데?
그래?
이게 확실히 편해.
아, 그래?
응. 나 집에 베개 6개 있는데 어떡하지? 이거 살까? 사야 될 것 같긴 해.
내가 선물 사줄게.
선물 사준다고?
어, 출연료로.
진짜로?
어, 76만 원 아니잖아.
진짜로? 와,
<laughs>
나 출연해.
마음에 들면 사줄게.
이거 너무 편해요.
아,
그래?
제가 완전 그 거북목이랑 일자목 있어서 집에 베개 6개 있거든요.
편하실까요? 네. 아, 네네.
근데 편한 걸 아직 못 찾았어요.
네. 목 경추 부분 이렇게 딱 좀
네.
네.
받쳐주면서 약간 지지력도 있는 베개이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보니까요.
인생 베개를 찾아가지고 진짜 구매하려고.
오.
아, 진짜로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배송? 배송이 편하지 않아?
이거 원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택배 배송도 가능하시고요.
아, 그래요. 이거 들고 다니면 힘드니까.
가져가려면 가져가고.
아니시면 현장
바로 근데 오늘부터 되고 싶어.
응.
그냥 들고 다닐게.
그, <laughs> 네.
저희가 하나 같이 준비해드릴게요. 오빠 딸려서 왔다가 이거 모시고 갑니다. 짱!
<laughs> Good, good.
호시 짱!
60 seconds를 저처럼 경험을 한번 해보십시오.
네. 우와, 최고다. 쇼핑백 진짜 귀엽다. <laughs> 진짜 매트리스네. 이거 브랜딩이 진짜 잘 돼 있는 느낌이다.
진짜 좋아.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접근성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실까요?
호리마트 센터에 있는 줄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 아직 많이 안 알려져서.
오, 충분히. 아, 진짜요?
네, 그게 좀.
상징적인 데잖아, 이 동네에서.
네네, 맞아요.
최고다.
네.
잔뜩 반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우와, 오빠가 베개 사줬다. <laughs> 이런 거는 널리 널리 알려야 돼. 나도 돈 많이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게, 오빠.
나도 버려야지. <laughs>
호시와 함께하는 식스티세컨즈 쇼룸 방문기.
여기 진짜 괜찮아. 어디 갈까? 지인분이 커피를 엄청 좋아하는데 너도 커피 좋아하잖아. 지인은 연남동 사니까 거기 가볼래 해서 갔거든? 근데 거기는 공간이 막 엄청 예쁘진 않았어. 근데 커피가 너무 디테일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공간에 대한 아쉬움은 있었는데 도산점이 생기고 인기가 꽤 많더라고.
진짜 궁금해. 잘 하니까 또 잘 되는 거겠지, 더? 아!
가지고
나 어딘지 알아. 프로메라스.
알아?
연남동에. 나 내 친구 중에 커피하는 유튜버 친구 있잖아.
어어. 아, 진짜?
갔었어, 거기. 생각났어. 근데 도산에 생겼다고?
근데 좀 예쁘게 돼 있던데?
오, 선생님.
예쁘다.
뭐야, 이렇게 생겼어?
진짜 크게 생겼다.
엄청 크네. 진짜 잘 해놨다.
와, 이 스피커 대박. 여긴 이렇게 고소한 것부터 산미가 있는 것까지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커피 취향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개 이름별로. 일단 솔은 그렇게 산미가 엄청 많잖아.
<laughs> 이거 귀여운데? 이런 앵글 본 적 있어, 없어?
없어.
마음에 들어, 안 들어?
모르겠다.
여러분, 제가 얼마나 착한 동생인지 이거 봐요. 귀엽죠? 댓글 남겨주세요. 새로운 앵글에 대한 의견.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야, 뒤에 쇼핑백에 매트릭스 있는 거 진짜.
귀엽지?
<laughs>
너무 귀여워.
마지막 코스는 또 도산하면 옵스큐라 스토어를 빠질 수 없지. 여기 먹어봤어, 강서면옥?
아, 가봤지.
여기 만둣국 진짜 맛있는데.
만둣국 맞아.
넌 평냉 먹었니?
나 만둣국도 먹어보고 평냉도 먹어봤어.
여기가 평냉 입문하기 좋다네.
신상 뭐 들어온 거 있나 봐볼까?
스캔 중. 슈슈슉, 슈슈슉, 슈슈슉.
나 원래 데님 잘 안 입고 다녔는데 데님에 너무 빠져가지고.
오늘도
너무 편해.
호호시 픽인가요?
이런 패치나 이런 자수 같은 거 입는 거 너무 너무 꽂혀가지고.
귀여워, 귀여워. 보디 때문이잖아.
근데 지금 이제 보디 잘 안 살라고.
<laughs> 왜 너무 유행돼서?
너가 여성복을 나보다 훨씬 많이 볼 거 아니야.
어.
추천.
나는 무조건 일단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나 알지?
아, 딱 저는 레이스 슬립
레이스 슬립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딱 네 스타일이긴 하다.
맞아요, 이런 거. 내 옷이지?
딱 네 거다.
인정, 인정.
그런 거?
<laughs> 음.
핑크색 예쁘다. 너는 옷 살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카테고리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 아우터나 팬츠나 아니, 이너웨어나 이런 거죠?
음.
나는 약간 간절기 아우터를 주로 사거든. 팬츠나?
아, 아니 나는 카테고리 전혀 상관없어. 그냥 다 봐. 다 보고 그냥 예쁜 거. <laughs> 아, 되게 발랄하시다.
영광이었습니다.
<laughs>